자, 매일 쓰는 간장 제대로 알고 좋은 간장을 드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건강하고 맛있는 염증을 유발하지 않는 이 메티오닌을 아주 적절하게 섭취할 수 있는 건강한 간장에 대해서, 자, 요거는 제 요리책에 나와 있습니다. 유소영의 맛있는 건강 요리 책에 보시면 앞부분에 천연 조미료 3종 세트가 왜 그렇게 중요한지가 설명되어 있어요. 그래서 앞부분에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건강 요리하는 그 모든 기초 베이스가 다져지는 겁니다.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장을 쓰실 때 적어도 요리를 하는 사람이라면, 이제는 중국처럼요, 한국도 여성분들만 요리하지 않아요. <laughs> 요새 남자분들한테 물어보시면, 저 사모님이 지금 이제 암 환우분이시니까 바깥 선생님이, 사모님이 와서 요리를 하시는 분이 오셔서 같이 좀 이 강의도 듣고 그러시면 좋겠습니다 하면, 한결같이 요새는요 남자분들이 뭐라고 하시냐면, 요리 제가 하는데요, 와이프한테 해달라 그러면 맞아 죽어요 <laughs> 이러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이렇게 웃지 못할 그런 <laughs> 경험들을 하게 되는데, 예, 남자분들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간장의 종류에 대해서부터 먼저 공부해 보겠습니다. 간장하면 저는 옛날에요 참 헷갈렸어요. 엄마들이 김장하실 때, 저희 엄마 김장할 때 뭐 조선간장 가져와, 뭐 외간장 가져와 막 이러면 헷갈려요. 이게 뭔지, 조선간장은 뭐고 외간장은 뭔지 색깔을 봐도 다 그게 그거 같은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돼요. 시중에 나와 있는 간장, 여러분들이 도대체 제대로 된 간장을 먹는 건지 아니면 이게 발암물질 덩어리를 먹는 건지 좀 아시고 드셔야 돼요. 아무리 좋은 재료면 뭐합니까? 독소를 계속 집어넣으면. 자, 보면 조선간장은 일명 직간장, 국간장이라고 합니다. 직간장, 국간장을 일컬어 조선간장이라고 하고, 가장 좋은 간장이 바로 조선간장인데 콩으로만 만든 메주를 띄어 만든 것이 정석입니다. 그래서 환우분들이 드셔야 된다면 바로 요거죠. 난GMO로 직간장, 국간장, 콩으로만 만든 메주를 띄어 만든 것이 조선간장이라면, 양조간장은 보통 외간장이라고 알려져 있죠. 여기에는 콩뿐만 아니라 밀, 보리, 곡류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보리를 넣고 하면 뭐 된장이 더 맛있어요, 뭐 간장이 더 맛있어요 하시는데, 그때 얘기하는 것이 외간장입니다. 일명 양조간장이라고 불리는 겁니다. 여기에는 콩이나 밀을 이용해서 만든 메주를 발효시켜서 만든 것이 이 양조간장, 외간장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이 조선간장이나 양조간장 정도면 그래도 안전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매일 쓰는 간장, 건강한 간장을 고르는 방법 첫 번째는 메주콩과 소금만으로 만들어진 한식간장, 다시 말하면 조선간장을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자, 그런데 간장의 종류가 많아요. 특별히 한식 간장도 있고 이렇게 곡류를 넣어서 발효시킨 양조 간장도 있고 산 분해 간장은 여러분들이 사용하지 않으시는 게 사실은 좋습니다. 혼합 간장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첫째, 이 조선간장, 국간장, 직간장이라고 불리기도 하는 이 한식 간장은요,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들어진 간장이고 메주콩으로만 만들어서 이 메주를 소금물에 담가서 만드는 재래식 간장입니다. 그래서 재료가 메주콩하고 소금 외에는 다른 재료가 들어있지 않은 간장이 가장 안전해요. 메티오닌을 드실 때 가장 안전한 이 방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외간장으로 불려지는 이 양조간장은 콩에다가 밀이나 쌀이나 보리 같은 이 곡류가 첨가돼요. 자, 그래서 재료에 종국균을 넣어서 발효시킨 다음에 소금물에 담갔다가 만드는 간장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암 환자들이나 지금 회복을 위해서 회복을 돕는 환우분들이라면 요거보다는 조선간장을 쓰시는 게 훨씬 낫겠죠. 메주콩만 쓴 게. 자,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이제 여러분들이 그 매장에서 볼 수 있는 간장들이 주로 이런 것들이죠. 산분해 간장과 혼합 간장이 여러분들이 주로 사서 드시는 간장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자, 이 산분해 간장의 경우에는 전통 방식으로 간장을 만들려면 시간도 노력도 많이 들어요. 그래서 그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간장이 주로 기업에서 이 간장을 만들 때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 산분해 간장입니다. 산을 어떻게 분해하냐면 염산을 넣어서 콩을 분해시켜서 만드는 간장을 산분해 간장이라고 해요. 그래서 염산을 처리한다면 알칼리를 넣어서 중화시킨다고 말은 해요. 그러나 여전히 문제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염산으로 콩을 분해하는 과정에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모노클로로프로판디올이라고 하는 이 발암물질들이 생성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사 먹는 간장에는 이 대개 산분해 간장이 많다는 거예요. 자, 요 산분해 간장의 경우에는 오랜 시간 천천히 발효되지가 않으니까 간장을 넣으시는 이유가 집에서 국간장을 넣을 때 국이 깊은 맛이 우러나죠. 깊은 맛이 우러나는데 깊은 맛이 나지가 않아요. 이 간장을 쓰면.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조미료를 많이 넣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향미 증진제 같은 여러 가지 이런 조미료들을 많이 첨가하기 때문에 산분해 간장은 건강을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주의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혼합간장도 많이 쓰시는데 양조간장하고 산분해간장을 섞어 놓은 간장입니다. 그래서 이 양조간장보다 산분해간장의 비율이 훨씬 더 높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원재료명하고 식품 포장지를 살펴보셔야 돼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한번 다시 정리하자면 산분해간장은 콩 단백질을 짧은 시간에 아미노산으로 분해하기 위해서 강산 물질인 염산을 이용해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좋은 요리하셔도 요 간장을 쓰시면 건강을 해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혼합간장은 양조간장과 산분해간장을 일정 비율로 섞은 것이기 때문에 요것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드시기에 추천할 만한 간장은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떤 간장을 쓰셔야 되는지 요걸 좀 보세요. 표기법을 볼 줄 아셔야 돼요.
자, 좋은 간장 고르는 방법 두 번째가 바로 탈지 대두가 아닌 대두나 메주콩을 사용한 간장을 구매하시는 게 좋은데, 죄송하지만 100개 중에 1개 구경할까 말까예요. 여러분들이 간장을 뒤에 보시면요, 다 원재료명이 나오는데 거의 다 탈지대두입니다. 예, 회사에서 나온, 대개 기업에서 나온 간장들은 거의 다 탈지대두를 쓰는데 어떤 문제가 있냐. 탈지대두는요, 주로 콩에서 기름을 짜고 남은 찌꺼기가 탈지대두입니다. 탈지대두를 사용하면 간장을 아주 짧은 시간에 대량으로 생산할 수가 있기 때문에 기업에서 간장을 제조할 때 흔히 나오는 간장들은 거의 다 탈지대두를 거의 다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름을 짤 때는 주로 벤젠, 헥산 등의 발암성 물질을 추출 용매로 사용하기 때문에 탈지대두를 사용한 간장은 되도록 피하시는 게 좋은데, 안타깝게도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구하는 간장은 거의 다 탈지대두가 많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생각보다 탈지대두가 아닌 대두 메주콩으로 만든 간장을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자, 여기 보니까 탈지대두죠. 일반적으로 이 간장에는 탈지대두. 그래서 이제 깊은 맛이 안 나니까 여기 보면 과당, 향미증진제, 종국, 효소처리, 스테비아, 영양강화제, 카라멜 색소. 자, 가장 강력한 L글루탄산 나트륨, 이거 뭔지 아시겠죠? 이제 MSG에 위장된 이름들 이제 아시겠죠? 자, 대개의 간장에 거의 다 이런 표기명이 있는데 요런 것들을 구하시기가 쉽지 않겠지만 사서 드신다면 한식 메주로만 된 거, 유기농이고 한식 메주. 그런데도 32%예요. 그래서 제가 이 100%인 요걸 추천합니다. 하늘마을 간장. 제가 이거 지금 뭐 장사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100% 오리지널 콩으로 된 거를 구해서 쓰시는 게 좋아요. 특별히 이 몸의 기능이 지금 많이 떨어져 있는 환우분들은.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잡다한 첨가물이 없는 간장을 구매하셔야 돼요. 특별히 향미증진제, MSG, 뇌 신경세포를 망가뜨리는 MSG나 각종 감미료, 인공 감미료들 다 들어있죠. 보존료, 카라멜 색소 등의 감칠맛을 더 내기 위해서 각종 첨가물이 들어간 간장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좋은 간장 고르는 거는 정말 굉장한 지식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원재료명의 길이가 길면 길수록 첨가물이 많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짧아야 되는데 이것도 참 구하기가 어려워요. <laughs> 32% 들어간 것도 구하기가 어려워요. 예. 자, 그래서 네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좋은 간장은 뭘까요 했더니 아까 한결같이 다 <laughs> 얘기하시는 게 난 GMO요. <laughs> 예, 맞습니다. 난 GMO 콩을 사용한 간장을 구매해야 되는데 안타깝게도 시중에는 난 GMO가 정말 <laughs> 거의 GMO가 대부분이라고, 예, 많은 이 <laughs> 간장을 제조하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거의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난 GMO 콩을 사용한 간장을 구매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죠. 그래서 안전성이 보장되지 않은 유전자 변형식품은 장기적으로 여러분 몸에 상당히, 여러분 사실 모든 암이나 이런 당뇨를 비롯한 모든 병들이 사실은 이 GMO 음식 때문에 여러분 몸에 상당히 이 영향을 미친다는 걸 여러분 아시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은 피하시고 유전자 변형식품으로 만든 이 GMO 표기가 잘 되지 않아서 여러분들 구별하기가 참 어려우신데 죄송하지만 <laughs> 난 GMO는 난 GMO라고 좀 써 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그게 안 써 있는 거는 다 GMO입니다. 근데 보시지만 난 GMO가 거의 드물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이걸 활용하시는데, 자, 그렇다면 어떤 간장을 사용해야 하냐면, 자, 하늘마을 힐링센터에서 암 환우분들을 위해 어떤 간장을 사용하냐면 제 요리강습 레시피에 보시면 나오죠. 발암 물질이 없는 건강간장 만드는 방법. 요걸 보고 따라 하시면 가장 좋아요. 검은 콩으로 만들어서 쓰시면. 그런데 요새 이제 맞벌이들이 많으시니까 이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첫 번째, 간장을 직접 만들어 활용하는 게 가장 좋고, 간장을 직접 만들고자 한다면 요 제 요리책에 62페이지에 보시면 유튜브 영상과 함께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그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 간장을 사용하시면 돼요. 제가 몇 년 동안 수배했습니다. 이거 미국에서. 이 유전자가 조작되지 않은 난 GMO, 완전히 메주콩으로만 만든 요 이제 간장가루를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soy sauce powder라고 되어 있어요. 한국어로 표현하자면 가루 간장 또는 간장가루입니다. 여기다 물만 섞으면 간장이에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유전자가 변형이 되지 않은 난 GMO, 유기농 메주콩과 자연 소금만을 활용해서 만들어진 간장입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되는 그 제품만을 사용하고 있고요. 여러분이 이제 직접 담가 드시는 게 최고로 좋고, 또 요리에 감칠맛을 내고 싶을 때나 직접 간장을 만들 수 없을 때는 요렇게 난 GMO로 메주콩과 소금만 활용한 간장을 활용하시는 게 여러분 건강을 유지하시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좋은 간장 이 활용하는 방법, 찾는 방법 이제 배우셨죠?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이 간장가루로 간장을 만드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간장가루로 양념 간장을 만들 때는 이 간장가루에다가 물만 섞으면 간장이에요. 자, 그런데 간장도 종류가 많죠. 진간장으로 먹을 수도 있고 조미간장으로도 양념간장으로도 굴소스로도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굴소스를 하면 자꾸 동물 굴을 넣어야지 굴소스인 줄 아는데, 그렇게 하지 않아도 비린맛 하나 없이 굴소스를 만드는 방법이 여기 나오죠. 자, 조청만 넣으시면 돼요. 간장가루에다 물 넣고 조청 넣고 졸이시기만 하면 돼요. 거기에다 기호에 따라서 뭐 파, 마늘, 뭐 고춧가루, 깨소금, 참기름, 들기름 등등 자기가 좋아하는 것을 이제 넣어서 만드시면 돼요. 자, 보시면 간장가루로 간장을 만드실 때는 물만 넣어서 풀으시면 돼. 자, 그런데 진간장을 만들고 싶으면 간장가루 양을 조금 많이 넣고, 그 다음에 조미간장을 만들고 싶으면 간장가루는 조금 줄이고 대신 파, 마늘, 고춧가루, 깨소금, 참기름 등 각장 기호에 따라서 이런 것들을 첨가하시면 아주 맛깔나는 양념간장이 되고, 굴소스를 만들고 싶으면 거기다가 쌀조청 있죠. 조청도 유전자가 변형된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쌀조청을 잘 찾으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모르시면 하늘마을 사무실에 전화하시면 저희 우리 가족들이 다 설명을 잘 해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조청만 넣어서 쌀조청에 간장가루에 물을 넣고 은근한 불에 좀 졸이시면 굉장히 맛있는 굴소스가 완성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주 건강을 위해서 두 번째 가장 중요한 이제 건강 간장을 활용하는 방법들을 배우셨는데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